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십일월 십칠일이고요. 음, 아, 녹화가 됐는 줄 알고 다른 작업을 다 하고 올리려고 보니까 녹화가 안 됐네요. 음, 오늘은 리노공업 한 종목 매매했고, 어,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상단 이 부분을 이제 계속 치고 있으니까 한 번 더 갈 여력이 충분해 보여요. 이렇게 거래량도 실렸었고, 근데 아침에 이제 컨택을 보고 있었거든요. 컨택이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시작을 하니까 좋게 보여가지고, 어, 했었는데 음봉으로 떨어지는 걸 보고 그냥 이제 이거는, 어, 취소를 했고, 그래서 이제 리노공업을 조금 늦게 들어갔어요. 여기 보시면 일 분, 요게 일 분이잖아요. 그럼 요쯤에서 들어갔는데, 음, 어, 조금 늦게 들어가서 여기, 어, 중간쯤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분할로 이제, 어, 음봉 줄 때 이제 나왔고, 나왔더니 이제 더 잘 가네요. 그죠? 삼 분봉으로 보면 여기 꼬리에서 딱 잘 팔고 딱 내렸으면은 뿌듯했겠지만, 여기서 이제 계속 잘 가고 있으니까, 그죠? 근데 그건 또 어쩔 수가 없죠. 예. 그리고 이제 지금 금요일이기도 하고, 어, 또 이제 언제 손실이 날지 모르는, 음, 상황이기 때문에, 음, 이렇게 마무리하고, 제가 이제 월요일 날은 이제 아이 학교 그 추첨일이라 가지고 그 재학생들은 다 쉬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그날은 오전에는 못 찍을 것 같고, 이제 오전에 약속이 있어가지고, 그리고 오후에나 제가 보고 이제 매매는 하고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오후에 이제 영상을 올리도록 해볼게요. 네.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 금요일이니까, 어, 뭐 너무 붙들고 있지 마시고 빨리 정리하시고 하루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